서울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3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5번 원더풀 파피와 6번 모닝 원더, 안쪽에서는 1번 드래곤 킬러까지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중 안쪽에 있는 1번 드래곤 킬러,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드래곤 킬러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정정희 기수와 호흡 맞추는 5번 원더풀 파피가 바깥쪽 2위로, 그 가운데에 4번 스터닝 펄이 자리하면서 1번, 5번, 4번, 7번 순으로 뒷직선주로 해서 3코너를 돌기 시작했고, 중위권에서는 6번 모닝 원더와 2번 캡틴 라이즈, 3번 청량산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드래곤 킬러가 유지하면서 3코너에 이어 4코너 안쪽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바깥쪽은 변함없이 5번 원더풀 파피가 따라붙습니다. 드래곤 킬러와 원더풀 파피 반마신 정도의 거리차, 그 바깥쪽으로 7번 미스터 스톰, 그리고 안쪽에서는 4번 스터닝 펄과 6번 모닝 원더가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드래곤 킬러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드래곤 킬러의 바깥쪽에서 7번 미스터 스톰 치고 나옵니다. 조제로 기수 기승한 7번 미스터 스톰이 앞서 있던 1번 드래곤 킬러 넘어섰습니다. 7번 미스터 스톰, 1번 드래곤 킬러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막판 6번 모닝 원더의 탄력도 살아납니다. 선두는 7번 미스터 스톰, 바깥쪽 6번 모닝 원더가 2위까지, 안쪽 7번 미스터 스톰, 바깥쪽 6번 모닝 원더, 그들의 1번 드래곤 킬러 따랐습니다.